이건 또 무슨 기구야? 나 처음 보는.
이거 맞지? 처음 보지? 이거 되게 좋더라. Incline chest press.
오, 오,
좀 많이 빠진 것 같아. 이제 촬영한다고 운동을 대충 해가지고 촬영하면 운동이 좀 잘 안 되거든.
음,
쉬는 시간도 좀 많이 길어지고 잘 찍혔는지 확인해야 되고, 지금은 자기가 찍어주기 때문에 내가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, 원래는 구도 세팅하고 원판 바꾸고 잘 찍히는지 확인했다가 다시 또 찍거든.
음, 음, 음. 그럼 내가 맨날 따라다닐게.
이렇게 바로 들어간다고.
근데 운동을 이렇게 무거운 걸 맨날 들면 인상을 많이 쓰잖아. 그거는 뭐 대책 없지?
대체?
응. 관리를 하나요? 관리 안 하는 줄 아니까 내가 관리 하나요? 질문을 할 수가 없어.
관리 안 하지.
<laughs> 미래가 걱정되진 않나요?
어차피 뭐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뭐.
난 운동을 잘 모르지만 운동하는 거 보면 발바닥을 바닥에 잘 붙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그런 자세를 보면.
자기 되게 디테일하게 보네 이제. <laughs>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하면 상체가 좋아진다는 그런 말이 있거든. 잘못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게, 하체를 했는데 상체가 왜 커져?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야.
응,
방금 얘기한 것처럼 하체가 딱 이렇게 바닥을 접지를 잘 해줘야지 상체만 딱 움직일 수 있거든.
응, 음,
근데 하체가 막 이렇게 달달달달 거리면 상체 운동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하체를 똑바로 안 해놓으면 상체 운동을 똑바로 못하는 거야.
음, 음,
그래서 방금 세팅할 때처럼 딱 잘 해야 돼.
음. 오, 오, <laughs> 근육, 등 근육이, 오, 오.
괜찮았나?
그렇게 근육이 잔잔하게 갈라지려면 몇 년 해야 돼?
사람마다 다른데 그래도 한 3, 4년은 해야 되지 않을까?
체지방률이랑도 관련이 있어?
근데 체지방만 뺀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.
어,
그 자기 주변에서 바보 증상 많이 봤는데, 그 체지방 낮아서 막 몸 좋아 보여서 실제로 만나보면 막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안 보이잖아.
어, 어, 응, 응.
그게 근육량이 없어서 그렇거든.
아,
근육이 어느 정도는 있으면서 걷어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빡세게 3년.
아, 음,
아니, 나 정도면 3년이면 만들어, 요즘.
아, 그래.
나처럼 이제 이렇게 오랜 기간 하면 이제 사람들이 무시하지.
아, 헬스장 빌런.
<laughs> 헬스장 빌런?
네.
이제 무게, 원판 같은 거 꽂아놓고
응, 응.
그 레그 프레스 <laughs> 자기 그때 <laughs> 레그 프레스 20kg짜리 막 대여섯 장 꽂아놓고.
나 20kg 6장 꽂아놓고.
맞지? 그거는 완전 비매너지.
그래서 못했잖아, 그때. 내가 그거를 다 치워가면서까지 할 수 있는 열정은 아니고.
그렇지. 그리고 여자는 20kg가 본인 몸무게 한 절반 정도 되잖아. 절반에서 조금 모자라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남자애들 사이에서도 그건 아니거든.
음,
왜냐면 갑자기 그렇게 많이 무게를 한 번에 안 하잖아. 우리가 하체 운동할 때도 점진적으로 올려가면서 무게를 적응시키는데 그렇게 다 꽂아놓고 가면 그거 완전 빌런이지.
음. 손을 딱 걸치기만 했구나.
어, 어.
놓아놓기만 했구나. 되게 편하게 운동하는 것 같아.
그 슬램덩크에 보면 왼손 거들 뿐이라는 용어가 있거든.
쉽게.
손잡이는 거들 뿐이지. 그냥 얹기만.
음.
여기로 미는 거야. 네, 잡으면 봐봐, 딱 잡잖아. 힘 들어갔잖아. 내가 하고 싶은 데는 여기거든. 근데 딱 이렇게 꽉 쥐면 여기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밀기 시작하는 거야.
음, 음,
우리 몸은 진짜 되게 신기하거든.
음,
먼저 힘주는데 힘 들어가게 돼 있단 말이야.
음,
그래서 그 선피로 훈련 이런 걸 많이 하는 게 처음에 바로 스쿼트 하는 게 아니고 레그 컬이라든지 레그 익스텐션으로 살짝만 해놓고 그러면 여기가 막 활성화가 되거든.
음, 음, 음,
그리고 스쿼트를 하면 다른 쪽보다 여기에 집중해서 잘 돼.
음,
그런 것처럼 이런 거 할 때도 내가 해야 하는 부위에 먼저 힘이 들어가면서 해야 돼.
음.
딱 손을 잡으면 잡는과 동시에 여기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로 밀는데 보여줄게.
신난 것 같은데, 지금 설명하다가.
이리 와봐. Come on. 자, 잡아.
지금 굉장히 설명 중처럼.
잡아. 잡았지? 잡고 이제 한다?
응,
그러면 여기가 지금 전완근에 보면 힘 들어가거든.
응, 응, 응,
이렇게 힘 들어간단 말이야. 여기가 힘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닌데 지금 여기가 활성화가 많이 안 돼 있단 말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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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이걸 펴.
응.
그리고 여기를 하면 여기 등 뒤에 봐봐. 여기가 이렇게 다 걸리거든.
어, 응,
그러니까 여기를 하기 위해서 그립은 풀어주는 거지.
응,
후면 어깨 양보하세요. 탁 하면 여기 탁 하면 걸리거든. 후면 어깨.
응,
그냥 바로 팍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딱 걸리거든.
응, 응,
그 다음에 쭉 미는 거야.
음,
그리고 안 풀리게 최대한. 여기 지금 후면 어깨에 힘이 계속 들어가 있거든.
음. 그
신났나 갑자기? 아무도 없으니까.
마이크는.
힘들어.
멋있다고 그런 표정 짓는데 나는 초칠 뻔했어. 등허리에 살이 좀 많이 쪘는데.
많이 쪘지?
어.
아, 큰일 났네.
거꾸로 입은 거 아이가? <laughs> 당황했나?
살이 살쪘다 해가지고. 아,
진짜 힘들겠다. 막 고개가 덜렁덜렁.
아, 힘들어.
우리 집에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. 자기가 신나할 것 같아.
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어.